잠언 30장 21절에서 33절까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으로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한 자가 배부른 것과 꺼림을 받는 계집이 시집간 것과 계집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니라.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곧 힘이 없는 종류로 되 먹을 것을 여름에 예비하는 개미와 약한 종류로 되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반과 임군이 없으되 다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와 손에 잡힐만 하여도 왕궁에 있는 동화뱀이니라. 잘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 앞에서도 물러가지 아니하는 사자와 사냥개와 수염소와 및 당할 수 없는 왕이니라. 만일 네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채 하였거나 혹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네 손으로 입을 막으라. 대저 젖을 저으면 버터가 되고 코를 비틀면 피가 나는 것 같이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남이니라. 예. 21절에서부터 그 23절에 보면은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으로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그것이 서너 가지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그 네 가지가 뭐냐면 거기 보면 종이 임금된 것, 또 미련한 자가 배부른 것, 그리고 꺼림을 받는 계집이 시집간 것, 계집종이 주모를 이은 것, 이것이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으로 견딜 수 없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그 네 가지의 공통점은 이것이 어떤 그 능력과 그 어떤 자질을 갖고 있지 못한 부류가 어떤 자리, 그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어떤 자리에 있게 되면 그것이 혼돈과 어떤 어지러움, 질서에 해를 미친다. 이런 그 내용을 여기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종이 임금 된 것, 그러니까 종이 임금이 되었다는 것은 종이 임금 노릇을 할 수는 사실 없거든요. 그죠? 우리가 그냥 쉽게 생각하면 아, 종이 임금이 되는 세상, 그럼 그 세상이 뭐 좋은 세상 같이 이렇게 생각이 들지만 사실은 종은 임금으로서 그 나라를 다스릴 만한 그 능력이 소양을 갖추고 있지 못하지요. 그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정변이 일어났고 반역이 일어나서 갑자기 종이 임금이 되었다. 비록 자리는 차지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 종이 그 나라를 다스릴 능력을 금방 갖게 되는가, 그런 게 아닌 거죠. 그죠? 그래서 그러면 결국 그 나라가 이제 혼란을 겪게 되어 있다. 이렇게 그런 예가 되는 겁니다. 또 미련한 자가 배부르다. 미련한 자, 미련하면은 당연히 성경의 그 원리 속에서 보면 가난하면, 아니, 미련하면은 이제 가난해지는 거예요. 그죠? 미련하면 깨닫지 못하게 되고, 또 여기서 미련하다는 말이 또 게으르다는 그 표현과도 뜻이 통하고 해서 사실은 원리적으로 보면은 미련하면은 배가 고파야 되는 거죠. 그거에 때문에 굶주려야 되는 것인데, 그런데 미련한 자가 배부른 것, 이것은 이제 합리적이지 않고 원리적이지 않죠. 또 꺼림을 받는 계집이라는 것은, 이 꺼림을 받는 계집이라는 것은 미련한 그 미움을 받는 여자라, 이런 뜻을 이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 미움을 받는 이유가 뭔지는 정확하게 모르지만 부정을 행했든지 성격이 안 좋다든지 어쨌든 굉장히 미움을 받는 그런 여자인데 이제 시집을 갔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뭘 얘기하는 건가 하면은 그만큼 뭐랄까요?
한 가정을 이룰 수 없는 여자가 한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함으로 인해서 그 상대를 너무나 힘들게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혼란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또 계집종이 주모를 이은 것. 그러니까 종인데 그 주인의 자리를 차지하는 이런 일들, 이것이 합법적인 일로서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 그 좋지 않은 방법에 의해서 이런 아주 격변되는 일들이 벌어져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세상이 혼란스럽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사회의 혼란의 상태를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세상을 혼란시키는 이런 일들이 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결국 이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는 거죠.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혼란과 무질서를 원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것. 또 이 세상 나라도 질서가 면은 혼란에 빠지듯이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이 이런 혼란과 무질서 속에 빠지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 이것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 질서 안에서 순종하는 자들이 되어야 이것이 지혜롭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 받아서 언제나 하나님이 세우신 그 질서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 질서에 대한 우리가 순종, 또 그것에 대한 인정, 이런 것들이 이루어질 때 그 안에서 지혜롭고 또 평안한, 어떻게 보면 화평한 삶을 우리가 또한 주 안에서 살 수 있다는 것, 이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24절부터 보면은요, 24절부터는 무슨 말씀인가 하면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다, 이렇게 돼 있죠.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그러면서 거기 이제 힘이 없는 종류로 돼 먹을 것을 여름에 예비하는 이제 개미, 약한 종류로 돼 집을 비어 사이에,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반, 또 임군이 없으되, 임군은 이제 왕을 얘기하는 거죠. 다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 또 손에 잡힐만 하여도 왕궁에 있는 동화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다 작고 연약한 것들인데, 그 작고 연약한 것들도 뭐가 있다는 거죠? 지혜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작고 힘없고 약한 것들도 그 살아가는 지혜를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그 지혜를 주셨다. 그래서 꼭 우리는 큰 것만, 그리고 뭐 이렇게 좋은 것만, 힘 있는 것만, 이런 것만 세상에서 잘 살아갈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가 볼 때 굉장히 뭐 작고 보잘것없고 연약해 보이고 힘이 없는 것 같은 그런 걸지라도 그렇게 보잘것없는데도 하나님께서 그 각자마다 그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생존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개미 같은 경우는 어떤 지혜를 준 거예요? 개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니까 종류로 돼, 곧 힘이 없는 종류로 돼 먹을 것을 여름에 예비하는 이런 지혜를, 그죠? 얼마나 개미 우리 보잖아요. 얼마나 작고 보잘것없습니까? 그런데 또 힘을 합쳐서 협동해서 또 음식을 저장하고, 그래서 또 겨울에 그 음식을 가지고 나고 하는 이런 그 지혜를 하나님이 주시고, 또 메뚜기 같은 것도 인간처럼 왕이 없지만 이렇게 또 떼를 지어서 살아가는 그런 지혜, 뭐 이렇게 약하지만 지혜를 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결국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이 지혜자는 우리에게 이걸 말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우리가 작고 연약한 존재죠. 그죠? 우리 모두가 작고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랍게도 가장 큰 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그죠? 우리도 연약하지만 가장 큰 지혜를 주셨는데 그 지혜가 뭐예요? 그 지혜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보니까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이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니라. 여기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그러니까 이 보배는 뭐예요? 보배는 보배는 뭐죠? 복음이죠. 그죠? 예수 그리스도 복음. 근데 그게 어디에 담겨 있습니까? 질그릇. 그 질그릇이 누굽니까? 우리죠. 왜 질그릇이죠? 연약하잖아요. 그죠? 연약하죠. 깨지기 쉽고. 그런데 그 안에 하나님께서 뭘 담아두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담아주셨죠. 그러니까 우리는 연약하지만 육체적으로 볼 때 연약하고 보잘것없고 힘없는 그런 존재지만 이 세상에 그 어떤 지혜보다도 큰 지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담아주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비록 연약해도 지혜롭게, 가장 지혜롭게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살 수 있는 존재라고요? 가장 지혜롭게. 그게 성도예요. 그죠? 뭐가 담겨 있어요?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가장 지혜롭게 살 수 있는 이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가장 복되고 지혜로운 삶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29절과 31절 한번 보죠. 29절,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잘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서넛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잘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서넛, 이렇게 돼 있고, 그게 뭐냐 하면 여기 보면 곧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 앞에서도 물러가지 아니하는 사자, 그죠? 사자, 동물의 왕 사자, 얼마나 그 위풍 당당합니까? 또 여기 사냥개, 이게 여기는 이제 사냥개로 번역이 돼 있는데 어떤 성경은 이것을 수탉으로 이렇게 번역을 한 것도 있어요. 수탉. 그러니까 수탉도 그 만만치 않습니다. 그죠? 여러분 뭐 보신 적이 있을지 모르지만 수탉이 굉장히 당당하고 그 무리를 이끄는 데 있어서 굉장히 당당합니다. 그리고 뭐 사냥개도 그렇죠. 사냥개도 아주 위엄이 있고 그 두려움 없이 아주 사냥하기 위해서 당당하게 나가지 않습니까? 사냥개가 그렇고 또 수염소도 그렇죠. 수염소와 및 거기 또 당할 수 없는 왕이다. 여기는 당할 수 없는 이렇게 왕이라 이렇게 했는데 이것은 군대를 거느린 왕을 얘기합니다. 군대를 거느린 왕. 그래서 이것은 세상에서 볼 수 있는 그 용기와 담대함이 있는 것을 이 동물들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연 세계의 동물들도 어떤 그 동물 군집을 이끌어 나갈 리더가 있고 그 리더의 어떻게 보면 위풍이 당당한 그런 모습, 이런 것을 이제 묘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은 그들이 동물일지라도 그것이 뭐 어떻게 보면은 자연의 모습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 동물 그 무리의 어떤 리더로서 그 당당하고 위풍 있게 담대하게 나갈 수 있도록 그 권위와 힘을 주셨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도 작고 연약한 존재지만, 그러나 그렇다 그래서 또 우리가 뭐 위축되거나 담대하지 않고 낭만 가운데 빠지고 또 그런 존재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비록 연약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할 수 없는 그런 존재지만, 또한 한편으로는 이렇게 사자처럼 또 사냥개처럼 이렇게 당당하게 또 용기 있게 나갈 수 있는 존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럴 수 있는가? 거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죠. 하나님이 우리의 편, 그리스도인의 편이 되어 주시기 때문이죠. 여호수아 1장 9절에 보니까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누가 함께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우리에게 담대하라고 용기를 가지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데, 그것은 그저 말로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가는 그곳에 언제나 내가 동행하고 함께 해주겠다. 그러니 어떠한 일들을 만나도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마라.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당연히 용기를 가지고 담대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자는요, 강한 이빨과 발톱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담대히 나갑니다. 그렇죠? 사냥개도 그렇습니다. 수염소도 튼튼한 뿔이 있습니다. 뭐 그 뿔로 들이받는 거 보면 뭐 대단합니다. 그리고 세상 왕도 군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의지해서 당당하고 용기 있게 나가지요. 근데 우리는 그 모든 것을 합친 것보다도 강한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 담대하라, 용기를 가져라, 내가 너의 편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리 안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가 사실은 두려울 것이 없는 그런 참으로 복된 자들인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깨닫고 언제나 용기와 담대함을 가지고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32절과 33절 보지요. 만일 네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채 하였거나 혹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네 손으로 입을 막으라. 대저 젖을 저으면 버터가 되고 코를 비틀면 피가 나는 것 같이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남이니라. 이 말씀은요, 교만에 대한 경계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교만이 입에서 나오지 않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교만이. 그런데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여기 보면은 입을 막으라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입을 막으라는 것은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손으로 입을 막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손으로 입을 막는다는 이 표현은 어떤 대상을 경외한다는 일종의 표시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건가 하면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너의 입을 막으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의 교만을 무엇으로 막을 수 있느냐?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 우리의 교만을 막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경외하는 것으로 나가지 않으면 우리의 교만을 막을 수 없고, 우리 안에 있는, 누구나 그 마음 안에 있는 이 교만이라는 것이, 이것이 터쳐 나와서 그 결과 무엇이 일어난다고요? 다툼이 일어난다. 그렇죠? 여기 어떻게 참 여기 아주 우리가 와닿게 표현이 돼 있죠. 대저 젖을 저으면 버터가 되고 코를 비틀면 피가 나는 것 같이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난다. 그러니까 너무나 마땅하다는 거예요. 그죠? 그게 뭐 버터를 젖을 저으면 버터가 되고, 저는 이건 뭐 실제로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그런 이제 그런가 봐요. 그죠? 젖을 저으면 그것이 버터가 되는 것이 당연하고, 코를 비틀면 거기서 피가 나는 게 당연하듯이 너희 안에 있는 교만을 방치하고 그것을 하나님 경외하는 것으로 그것을 단속하지 않으면, 그러면 뭐가 되는 거예요? 그 교만이 표출이 되는 거죠. 그죠? 말로. 무엇보다도 말로 이게 잘 표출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뭐가 일어난다고요? 다툼이 일어난다. 그러니 너희가 항상 너희 마음에 있는 그 교만을 하나님 경외함으로 틀어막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에 교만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누구나 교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교만을 잘 우리가 말씀으로 또 하나님 경외하는 것으로 잘 틀어막고 다스려서 이 다툼이 일어나지 않도록 이렇게 늘 말씀으로 자신을 단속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잠시라도 방심하면 이 교만이 그냥 완전히 막 터쳐 나옵니다. 그러니 하나님 경외하는 것만이 이 일을 막을 수 있다는 거 우리가 명심해서 하나님 경외하는 것으로 우리의 입을 막아 항상 겸손하고 언제 어디나 화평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복된 신자의 모습이 모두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기도하시겠습니다.